안녕하세요. 맛있겠죠? 구수하게 한번 볶아보겠습니다. 머위대 삶아줍니다. 손질 방법은 위에 잠깐만 보세요. 보자기에 껍질 안 벗긴 들깨가루 두세 숟가락 넣어줍니다. 살짝 손이 가서 그렇지 더 구수하고 맛있어요. 찬물, 미온수, 따뜻한 물 다 되세요. 조물조물 해주면 금방 뽀얀 물 돼요. 92세인 저희 할머님은 잎은 쓰다고 안 드시고 머위대만 드세요. 긴 머위대는 잘라줍니다. 쪽파는 아시죠? 송송 썰어줍니다. 다 됐어요. 볶아주면 들깨물 부어줍니다. 머위대 잠길 정도면 되세요. 소금 넣어 밑간 해줍니다. 중불로 합니다. 다진 마늘 넣어주세요. 물 절반 정도 줄면 약불로 은근히 하셔야 되세요. 그래야 머위대 속까지 맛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씹히는 맛도 있어요. 무르거나 하진 않아요. 썰어 놓은 쪽파 넣어줍니다. 그리고 뒤적여만 주세요. 머위대는 쌉싸름하지 않아요. 그래서 쓴맛 싫어하시는 분들께서는 머위대만 많이 드세요. 국물 자작하게 있어도 되시고요. 깔끔하게 없어도 됩니다. 저는 국물 없는 게 좋아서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탱탱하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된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아낌없이 부탁드립니다.